안녕하세요. 우리 노량이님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의 로또 1등을 언제나 기원하고 있는 백대표입니다. 오늘은 주간 소매점에 왔습니다. 소매점 시세도 알아보고 요즘 핫하다는 점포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이곳은 손선장이라는 점포입니다. 86번, 87번, 88번 활어 점포를 세 군데 통합적으로 쓰고 계시네요. 소매장에서는 세 군데 점포를 쓰고 계신 곳은 이곳이 유일한 것 같아요. 그만큼 해산물의 선택지가 넓다는 거죠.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홍게가 지금 키로에 얼마예요?
홍게 같은 경우는 지금 키로에 38,000원씩.
홍게 시세는 키로에 38,000원이네요. 요놈들은 북방 홍게라고 우리나라 최북단에서 잡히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활홍게를 파는 데가 이곳밖에 없어요. 제가 겁나 돌아다녀 봤는데 없더라고요. 진짜 다리 아파. 대게는 지금 러시아 거죠?
네, 대게는 러시아 겁니다.
이건 키로에 얼마예요?
이제 대게는 저희가 이제 두 종류로 5만 원대랑 이제 6만 원대 이렇게 있습니다.
러시아산 대게입니다. 요놈들은 특 A급이 키로에 6만원, 그냥 A급이 키로에 5만원 하고 있네요. 확실히 특 A급은 제가 직접 다리를 눌러봤는데 빵빵합니다. 빵빵하다니까 생각나는데 예전에 애프터스쿨의 유이가 생각나네요. 꿀먹. 이 처자는 요새 뭐하나? 이 처자 다리도. 킹크랩은 지금 얼마예요?
킹크랩은 지금 러시아산이랑 노르웨이산이 있는데 이제 러시아산은 지금 킹크랩 키로에 68,000원씩이시고요. 노르웨이산은 지금 키로에 5만 원씩입니다.
요새 경매가 장난 아니거든요. 이번 주 제 영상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러시아산 왕게 활 킹크랩입니다. 낙찰가가 62,000원에 한 중도매인 분이 다 사셨습니다. 연말이네요. 연말에는 갑각류 소비량이 증가한다네요. 연말까지는 계속 이 정도 가격 유지할 것 같아요. 아, 먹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이번 주 수요일에 찍은 제 영상입니다. A급 킹크랩이 키로에 62,000원에 낙찰되곤 했어요. 근데 여기 68,000원에 파네요. 아, 수수료 내면 뭐 남아? 가격이 착한 듯 합니다. 가래비는 지금 어떻게 해요?
이제 백가리비는 저희가 수입산인데 일본산이어서 키로당 2만 원씩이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홍가리비라고 해서 국산은 이제 키로에 10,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산 가래비랑 홍가래비는 키로에 2만원, 만원 각각 판매하고 있네요. 아, 요거는 가격 조금 높다. 아쉽네요. 근데 솔직히 소매점에서는 이런 거는 서비스잖아. 참돔은 지금 어떻게 해요?
참돔 키로에 35,000원입니다.
방어는요?
방어는 키로에 3만원씩 하고 있고요. 이제 2kg 이상은 3만원이고 이제 2kg 아래는 25,000원씩.
아, 2kg 아래는?
네네.
방어는 이거 다 양식인가요?
이제 그 자연산이랑 양식이랑 같이 있어요.
아, 양식은 어떻게 해요?
양식은 키로에 3만원입니다. 방어.
3만원이요? 농어는요?
농어 25,000원, 35,000원.
방어가 요새 저렴해요.
우럭도 양식이네요.
예, 다 양식이에요. 3만 원.
3만 원. 소매 특성상 가격은 살짝 있네요. 근데 사장님 말씀이 활어를 들여올 때 무조건 A급만 가져오신다고 합니다. 애들 상태를 직접 봐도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해요. A급 활어에 회 떠주시는 가격까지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요새 도마위생 상태 보시는 분 많으시죠? 이거는 말 안 하고 슬쩍 찍었어요. 조금 이른 시간이긴 했는데 저 오기 전에 손님이 조금 있었거든요. 그걸 감안해도 도마 상태는 아주 좋네요. 도마 청결도 쌍따봉 날라갑니다. 이 점포의 주력 상품이 방어 홍게 세트라고 합니다. 이거 한번 쭉 볼게요.
서비스 품목은 이제 찜비로 포함은 안 되시고요. 배를 찌면서 거기서 찜집에서 다 이제 포함된 금액으로 다 쪄드리고 있어요.
이게 홍게 세트에 들어가는 거예요. 홍게 두 마리가 1kg가 살짝 넘었고요. 홍가래비, 소라, 무슨 조개냐 저거? 새우, 산낙지, 전복까지가 세트입니다. 2인분 치고는 좀 많지 않나? 그죠? 어쨌든 이렇게 주시고요. 방어 넘어갑니다. 방어 잡는 거는 언제 봐도 좀 잔인해요. 근데 어떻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의 식욕을 위해서 이 장면은 넘어갈게요. 사장님께서 그러시는데 방어는 국내산만 쓰신다고 하시네요. 일본산은 앞으로도 쓸 계획이 없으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12kg급 대방어입니다. 왜 그런데 좀 있어요. 7, 8kg짜리 떠놓고 대방어라고 파는 거. 맛의 차이가 좀 있죠. 대방어랑 중방어 원가 차이도 있고. 이곳은 무조건 10kg 이상급만 취급한다고 합니다. 대방어의 뽀얀 속살 보이시나요? 저거 먹을 생각에 아주 심장이 여러분, 이게 2인분입니다. 정확히 말해서 2, 3인분이랍니다. 양이 엄청나지 않나요? 홍게에 서비스로 주시는 해산물까지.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사이드에 초밥 올라갑니다. 이걸 둘이서 먹으면 당신은 푸드파이터. 솔직히 2인분 치고는 되게 많아요. 우리 그냥 이거는 3인분으로 합시다. 3인분. 자, 보세요. 연어 초밥도 올라갑니다. 자, 마무리로 전복회까지 넣어주십니다. 어떠세요? 괜찮죠? 오, 이 구성 좋아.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먹는 게 좋더라. 자, 마지막으로 산낙지 작업 들어갑니다. 아주 저거 보세요. 아주 선도가 기가 막히죠? 자, 요렇게 홍게 방어 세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때깔 기가 막히죠?
요렇게 해서 8만원입니다. 홍게 방어 세트 8만원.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많이 사다 드시잖아요.
집에서
2층 식당에서 먹으면 더 화려하게 주실 수 있으시다네요.
는 근데
이 정도만 해도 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아, 홍게 찜비는 3,000원 별도입니다. 그리고 방어 홍게 세트 맛과 수율 리뷰는 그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올리겠습니다.
이게 손선장님 점포의 지방은 택배로도 가능하고요.
명함입니다. 서울 배달의 6 곧
서울은 퀵으로도 보내주신답니다. 배달의 민족과 6.25를 준비하고 계신데요. 곧 쉽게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듬회는 대방어 들어가고 대광어, 대도미, 연어 네 가지 들어가요.
소매점의 장점이 모듬에도 똑같이 판매하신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